물놀이를 끝내고 고창의 살아있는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을 찾았는데요.
여기가 이렇게 성같이 생겼잖아.
어,
고창읍성인데 조선시대 때 외적이 침입했을 때 이게 이 돌 하나하나 여기 주민들이 다 쌓아서 만든 거야.
응, 응.
막기 위해서.
오, 신기하네.
굉장히 오래, 몇백 년 된 거지.
어,
근데 이게 세월의 흔적이 좀 느껴지지 않아? 돌 같은 데서?
고창의 찬란한 역사를 품은 성곽에서 선조들의 지혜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
저기 봐. 저기 동상 보이잖아.
어,
저게 답성놀이상이라고 돼 있잖아.
응,
돌을 머리 위에 이고 성을 한 바퀴 돌면 다리병이 낫고, 두 바퀴 돌면 무병장수, 세 바퀴 돌면 극락승천, 천당 간다는 얘기지.
응, 응. 어.
이 놀이 한번 해봐야 되겠는데?
그래, 한번 해보자, 우리도.
<laughs> 저렇게 납작한 돌을 찾아야 될 것 같아. 내가 올리고 이렇게 걸어야 되니까.
어, 응, 어.
그치? 여기 돌 하라고 여기 쌓아놓은 거야.
<laughs>
여기다 네가 올려도 안 떨어질 것 같은 돌 한번 골라보자.
그래.
납작한 돌이 좋을 것 같은데? 너무 무거워도 안 될 것 같고, 있으면 안 되니까. 마땅한 게 없네.
쉽게 떨어질 거.
봐봐. 가만히 있어봐. 안 떨어질 것 같은데? 어때?
그래, 이걸로 해볼까?
우리 먼저 떨어뜨린 사람이 이긴 사람 소원 들어주게 하자.
응. 그래.
응.
엄마 수업 뭔데?
엄마 소원은 자기 전에 30분씩 책 읽기.
응. <laughs> 내가 그렇게 책을 안 읽나?
<laughs> 엄청 안 읽잖아.
<laughs> 알았어.
<laughs>
그럼 나는 엄마한테 용돈 좀 올려주기?
용돈?
어때?
얼마?
한 10,000원?
몇 퍼센트 인상? 10,000원?
<laughs> 어, 어, 알았어.
10,000원 인상? 알았어, 콜. 그러면 저 입구에서부터 울리는 거야.
열심히 해야겠구만.
저희 모녀의 자존심이 걸린 세기의 대결이 시작됐습니다.
계단이 있어서 만만치 않겠는데?
그니까, 조심해야겠다.
엄마는 치마가 또 길어서 조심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안정적으로 자리는 잘 잡았어. 오.
오,
굉장히 다소곳하게 걷게 된다. 너 뒤에서 보니까 굉장히 안정적이야.
그래?
돌이 전혀 흔들리지 않고 있어.
안정적인 딸에 비해 저에게 위기가 찾아왔는데요.
오, 그런 곳에 있었어. 오, 오, 위기, 위기.
엄마 조심해. <laughs> 오, 여기 진짜.
하지만 독서 30분이 걸린 만큼 절대 질 수 없었죠. 정말 누가 이길지 알 수 없는 박빙의 승부였습니다.
지금 이게 돌이 뭐에 붙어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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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돈.
깨졌다! 용돈 올리는 거 실패했네. <laughs> 너 이제 약속 지켜야 돼.
음. 아이, 알았어.
자기 전에 30분 엄마가 읽으라는 책. <laughs> 꼭이야?
아, 진짜 알았어.
약속이야?
읽으면 되지 뭐.
아우, 시원하다. 아우, 이 돌 너무 좋아. 나 계속 올리고 갈 거야. 엄마 너무 좋아서. <laughs>
승자의 기분을 만끽하며 걷다 보면 고창읍성의 선물 같은 풍경이 펼쳐지는데요.
5월의 고창은 철쭉으로 인해 핑크빛이 만연했습니다. 예쁜 꽃을 보니 당연히 인생샷을 남겨야겠죠?
예쁘다.
여기 베개로. 아, 바람이 시원하게 부네. 이쪽은 그늘이라 너무 좋다.
어,
지금 초록색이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초록색이라고 얘기했잖아.
어, 응,
곳곳이 다 지금 고창은 그 초록빛이야. 그거 봐.
다,
여기도 나무 색깔이 이파리 너무 예쁘잖아.
응.
응, 이거 봐. 이 이파리 색깔.
꽃과 바람, 풀이 숨결을 내뿜는 고창의 풍경들이 지금도 아른거린답니다.